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오늘 우리는 히말라야의 장엄하고도 위험한 산맥 깊숙한 곳으로 영적인 여정을 떠나려 합니다. 그곳은 인간의 한계가 명확해지고 오직 하나님의 권능만이 유일한 희망이 되는 곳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40시간 동안 산채로 땅속에 묻혔다가 기적적으로 살아 돌아온 한 선교사님의 생생한 간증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생존기가 아닙니다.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은 빛을 만나고 절망의 끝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몸으로 체험한 기록입니다. 이 간증을 듣기 전 잠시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당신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모든 영혼들 위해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밭을 부드럽게 하시어 이 간증이 단순한 이야기로 그치지 않고 우리 각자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야기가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과 공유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의 성장에 동참하시어 더 많은 이들이 기적을 체험하는 통로가 되어주시길 소망합니다. 이제 라지브 샤르마 선교사님의 목소리로 그날의 기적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라지브 샤르마입니다. 저는 올해 43세이며 지난 12년간 인도 북부의 가장 외지고 위험한 지역에서 선교사로 사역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인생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능력이 어디까지 미치는지에 대한 저의 모든 이해를 송두리째 바꿔 놓았습니다. 2년 전 우타라칸드의 깊은 산 속에서 자연은 우리를 향해 그 모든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저를 포함한 10명의 믿음의 형제자매들은 수톤의 흙과 바위 아래에 갇혔습니다. 탈출구도 외부와의 연락수단도 음식도 물도 없이 고작 몇 시간 버틸 산소만 남아있었습니다. 저체온증이 우리의 몸을 잠식하고 절망이 우리의 영혼을 집어삼키기 시작할 때 모든 자연 법칙을 거스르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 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나타난 그 빛은 인간의 모든 논리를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과학도 심리학도 그 어떤 세상의 설명으로도 정당화할 수 없는 현상이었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의 보혈에 맹세코 여러분이 지금부터 듣게 될 모든 단어가 전부 진실임을 선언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모든 세부 사항은 마치 어제 일어난 일처럼 제 기억 속에 생생히 새겨져 있습니다. 모든 것이 확실한 죽음을 가리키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의 빛을 보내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셨는지 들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때는 2023년 6월, 기상학자들이 50년 만에 전례 없는 강도라고 묘사한 몬순 폭우가 인도 북부를 강타하기 시작한 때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있던 곳은 비가 가장 사소한 문제에 불과한 곳이었습니다. 바로 우타라칸드의 성스러운 산맥, 차몰리 지역이었습니다. 그곳은 수백 개의 힌두교 사원이 매년 수백만 명의 순례자를 맞이하는 곳이며 기독교는 불신을 넘어 공공연한 적대감의 대상이 되는 곳입니다. 저는 2개월 전 델리에 있는 저희 작은 교회에서 금식 기도 수련회 중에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신 부르심에 응답하여 그곳에 도착했습니다. 어느 4월 아침, 저는 기도 중에 갑자기 영화처럼 선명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희망 없는 산골 마을 사람들의 얼굴, 평화를 갈망하며 우는 아이들과 노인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라지브야, 산속에 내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거라. 너무 늦기 전에 그들에게 내 말을 전하라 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제가 가야 한다고 말했을 때 제 아내 프리아는 사흘 밤낮을 울었습니다. 여보, 그 지역은 우리에게 적대적인 곳이에요. 그곳에서는 기독교인들을 공격하고 박해하고 마을에서 쫓아내요. 제발 가지 마세요. 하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서 20장 9절 말씀처럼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저는 2023년 4월 티베트 국경전 인도의 마지막 마을인 마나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마나는 해발 3200m에 위치한 인도 최고의 유인 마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곳의 공기는 너무 희박해서 숨쉬는 것 자체가 의식적인 노력이 됩니다. 여름에도 밤에는 기온이 10도까지 떨어질 수 있으며 산 사이로 부는 바람 소리는 너무나 강렬해서 마치 히말라야 산 자체가 미지의 언어로 말을 거는 것 같았습니다.
그 땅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저는 무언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단지 산의 자연적인 적대감만이 아니었습니다. 더 깊고 영적인 무언가였습니다. 마치 영적인 세계의 적진에 들어선 것 같았습니다. 처음 2달 동안 저는 그 공동체와 함께 밤낮으로 일했습니다. 겨울 동안 손상된 지붕을 수리하는 것을 도왔고 델리에서 가져온 약품으로 작은 진료소를 세웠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배운 더 효율적인 산지 농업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공동 저녁 식사 후에는 몇몇 호기심 많은 마을 사람들이 제게 다가와 제가 정말로 온 이유를 묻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서너 명만이 와서 들었지만 조금씩 성령님께서 움직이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 마음을 연 첫 번째 사람은 비크람이었습니다. 그는 28세의 청년으로 전년도에 산사태로 아내와 딸을 잃었습니다. 어느 날 밤 그는 고통으로 텅 빈 눈으로 제게 와서 말했습니다. 라지브 선생님, 저는 1년 동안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눈을 감을 때마다 아내와 딸이 도와달라고 외치는 얼굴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제게 평안을 주실 수 있나요? 우리는 함께 2시간 동안 기도했고 기도가 끝났을 때 그의 얼굴에는 생기가 되찾아온 것 같았습니다. 선생님, 그가 말했습니다. 1년 만에 처음으로 제 아내와 딸이 안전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군요. 3주 만에 우리는 8명의 회심자를 얻었습니다. 한 달 반 만에 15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지역의 전통적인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들이 다르게 생각하고 희망을 갖고 수세기 동안 숭배해온 신들보다 더 위대한 무언가를 믿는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가진 마을 사람은 전통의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기도하는 마을 사람은 더 이상 조상의 의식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이며 그것은 그들의 사회 질서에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2023년 6월 12일 화요일 첫 번째 직접적인 위협이 닥쳤습니다. 누군가 제가 머물고 있던 작은 오두막벽에 이렇게 페인트칠을 해놓았습니다. 기독교 설교자 48시간 안에 떠나지 않으면 산으로 끌고 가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게 하겠다. 목요일인 6월 14일 몬순비가 무서운 기세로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어른들은 이런 비는 처음 본다고 말했습니다. 구름은 너무나 검어서 오후 3시인데도 자정처럼 느껴졌습니다. 물은 하늘에서 수천 개의 돌이 떨어지는 것처럼 지붕을 강타했습니다. 그리고 최악은 산이 물을 머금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약 1시간 동안 걷고 있었을 때 등골을 오싹하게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멀리서 들리는 굉음 같았지만 순식간에 커졌습니다. 우리 모두는 멈춰서서 공포에 질린 눈으로 서로를 쳐다보았습니다. 산사태다. 비크람이 소리쳤습니다. 뛰어. 하지만 뛸 곳이 없었습니다. 왼쪽에는 산의 수직 벽이 솟아 있었고 오른쪽은 낭떠러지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는 불가능한 속도로 내려오는 진흙, 바위, 뿌리 뽑힌 나무들의 눈사태가 길을 가로막는 모든 것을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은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 저는 그 파괴의 덩어리가 우리를 덮치는 것을 보며 예수님, 이라고 외쳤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어둠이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오랫동안 의식을 잃었는지 모릅니다. 눈을 떴을 때 저는 거의 완전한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저는 겨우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좁은 공간에 갇혀 있었습니다. 가슴에 엄청난 무게가 느껴졌고 다리는 보이지 않지만 바위인 것 같은 무언가에 의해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공기는 너무 희박해서 숨을 쉴 때마다 마지막 숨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뼈 속까지 파고드는 축축한 추위. 거기 누구 있어요? 저는 남은 힘을 다해 소리쳤습니다. 놀랍게도 대답이 들려왔습니다. 라지브, 저 여기 있어요. 비크람의 목소리였습니다. 희미했지만 살아있었습니다. 저도요, 불과 2주 전에 그리스도를 영접한 젊은 엄마 수니타였습니다. 차례차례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도 들려왔습니다. 기적적으로 우리 11명 모두 살아있었습니다. 비록 바위와 흙 사이에 형성된 각기 다른 공기 주머니에 갇혀 있었지만 말입니다. 시간은 더디게 흘렀습니다. 우리는 서로 대화하고 신앙 간증을 나누고 기억나는 성경 구절을 암송하며 의식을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몇몇의 목소리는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리에 감각이 없어요. 그룹에서 가장 어린 19살의 로안이 말했습니다. 숨쉬기가 점점 더 힘들어져요. 니샤가 속삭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한 명씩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집으로 부르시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에 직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무렵 추위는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고, 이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그분의 목적이 있다고 모두에게 상기시키며 희망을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것이 우타라칸드에서의 우리 사역의 끝이 될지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목소리를 단단하게 만들려고 노력하며 말했습니다. 형제들이여, 우리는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함께 기도하며 그분의 능력을 보여달라고 간구합시다. 우리는 각자 자신의 작은 어둠의 공간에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목소리는 뒤섞였습니다. 어떤 목소리는 컸고 어떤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았지만 모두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향한 절박한 외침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기도하는 동안 저는 성령께서 제게 한 구절을 말씀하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23편 4절. 저는 이 말씀을 다른 이들과 나누었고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설명할 수 없는 평화가 우리 마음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은 흘러 꼬박 하루가 지났습니다. 굶주림과 갈증이 우리의 문제에 더해졌습니다. 공기는 숨쉬기 더 힘들어졌습니다. 때때로 저는 의식을 잃었다가 깨어나곤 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알 수 없었고 잠과 깨어남, 삶과 죽음의 경계가 흐릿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정신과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는 각자가 어떻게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는지 나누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왜 이곳에 있는지 상기시키고 만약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순간이라면 마지막으로 증거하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능력에 대한 놀라운 간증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듣는 동안 추위와 굶주림, 고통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은 엠마오로 가는 길의 제자들처럼 뜨거워졌습니다. 우리는 흙과 바위의 무덤 속에서 꼬박 하루 낮과 밤을 보냈습니다. 저체온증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몇몇은 헛것을 보는 등 헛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자신도 희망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를 이곳에 데려와 죽게 하십니까? 저는 어둠 속에서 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때 한 달 전에 회심한 전 힌두교 사제 아닐이 저를 뒤흔드는 말을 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어쩌면 하나님은 우리를 죽게 하려고 이곳에 데려오신 것이 아니라 죽음의 확실성 앞에서도 믿음으로 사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 데려오신 것일지도 모릅니다. 제 시계에 따르면 토요일인 6월 16일 저녁 8시경이었습니다. 우리는 36시간 이상 묻혀 있었습니다. 우리 중 몇몇은 의식을 잃었다가 깨기를 반복했습니다. 저는 힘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더 이상 추위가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잠을 부르는 이상한 따뜻함이 느껴졌기 때문에 저체온증이 시작되었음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잠에 빠지면 아마 다시는 깨어나지 못할 것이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바로 그때 저는 마침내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 절대적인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산소 부족으로 인한 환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모든 사람들도 그것을 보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빛이다. 비크람이 남은 힘을 다해 외쳤습니다. 빛을 봐. 그것은 테니스공 크기의 작은 황금빛 구체 같았고 우리 앞에 바위 사이 공간에 떠 있었습니다. 그것은 보통의 손전등처럼 빛나지 않았습니다. 그 빛은 바위, 흙, 모든 것을 꿰뚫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작은 빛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우리 갇힌 공간의 한쪽, 흙과 바위로 된 단단한 벽으로 보이는 곳으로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을 수 없는 눈앞에서 그 흙 부분이 마치 누가 파낸 것이 아니라 그냥 갈라지기로 결심한 것처럼 열리면서 이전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곳에 좁은 터널이 드러났습니다. 빛은 그 터널로 들어가 마치 기다리는 것처럼 멈춰 섰습니다.
그 후 일어난 일은 논리적 설명을 거부합니다. 우리는 한 명씩 우리가 가지고 있는지 몰랐던 힘을 발견했습니다. 움직일 수 없다고 말했던 비크람은 어떻게든 다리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가슴에 바위가 있던 저는 갑자기 숨을 쉬고 움직일 수 있다고 느꼈습니다. 마치 그 터널을 만든 바로 그 존재가 우리에게 움직일 수 있는 육체적 힘을 주는 것 같았습니다. 따라갑시다. 제가 말했습니다. 다른 선택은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아무것도 없던 곳에서 생겨난 것처럼 보이는 그 좁은 터널을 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떠다니는 빛은 우리 앞에서 움직였고 항상 같은 거리를 유지하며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구불구불한 길을 우리를 안내했습니다. 우리는 그 빛을 얼마나 오랫동안 따라갔는지 모릅니다. 1시간일 수도 있고 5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마침내 영원처럼 느껴지는 시간 끝에 빛은 우리를 더 넓은 공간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거기, 우리 앞에 우리는 숨이 멎을 듯한 것을 보았습니다. 별들. 우리 흙 감옥의 천장에 있는 작은 구멍이 밤하늘의 한 조각을 드러냈습니다. 지표면 근처야. 디팍이 며칠 만에 들어본 적 없는 흥분으로 외쳤습니다. 새로운 에너지로 우리는 맨손으로 파기 시작하여 그 구멍을 넓혔습니다. 이곳의 흙은 붕괴된 다른 곳처럼 다져지지 않고 느슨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우리가 올라올 수 있도록 준비해 둔 것 같았습니다. 한 명씩 우리는 서로 그 구멍에서 나오는 것을 도왔습니다. 마침내 마지막 사람인 다리가 다친 라훌이 나왔을 때 우리를 인도했던 작은 황금빛은 공중으로 솟아올라 몇 미터 올라가더니 사라졌습니다. 우리가 나온 곳에서 약 100m 떨어진 곳에서 나무들 사이로 움직이는 등불 빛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이틀 동안 우리를 찾고 있던 구조대였지만 우리를 살아서 찾을 희망은 없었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보았을 때 그들은 자신들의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수천 톤의 바위와 진흙을 옮긴 산사태 아래 40시간 이상 묻혀 죽은 것으로 추정되었던 11명의 사람들이 스스로 걷고 있었습니다. 불가능해. 산에서 수년간 일하며 단련된 한 구조대원이 외쳤습니다. 아무도 저 아래에서 그렇게 오래 살아남을 수 없어. 하물며 탈출구를 찾다니. 그들은 즉시 우리를 가장 가까운 마을인 조시마스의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의사들은 놀랐습니다. 우리는 탈수 상태에 가벼운 저체온증과 약간의 타박상을 입었지만 누구도 심각한 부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골절도 내부 손상도 없었습니다. 11명의 사람들이 산사태에 짓눌렸다가 거의 다치지 않고 나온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제 20년 산악 유료 경력에서 이런 일은 본 적이 없습니다. 파텔 박사가 우리를 진찰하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의학적 설명이 없습니다. 모든 통계에 따르면 여러분은 죽었거나 최소한 중태에 빠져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장 어두운 시간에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 당신의 빛을 보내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기적적인 구조 소식은 순식간에 지역 전체에 퍼졌습니다. 지역신문은 그것을 마나의 기적이라고 불렀습니다. 전국 방송국에서 기자들을 보냈습니다. 모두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어난 그대로의 진실을 말했습니다. 희망을 잃었을 때 나타난 황금빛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 빛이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만든 방법에 대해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우리를 구출하기 위해 보내진 하나님의 천사였다고 굳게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우리가 마나로 돌아왔을 때 우리를 위협했던 바로 그 마을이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산의 정령들에 대해 경고했던 촌장 모한싱이 가장 먼저 제게 다가왔습니다. 라지브 선생님, 그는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산이 당신들을 삼켰을 때 저는 당신들의 신이 당신들을 벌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니 당신의 신은 산 자체보다 더 강력하군요. 땅 속에서 자신의 자녀들을 구출하기 위해 빛을 보낼 수 있는 신이라면 그의 말을 들을 가치가 있습니다. 그 후 몇 주 동안 우리가 육체적으로 회복되는 동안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전역에서 온 사람들, 마을 사람들, 힌두교 순례자들, 심지어 사두들까지 우리 작은 공동체에 도착하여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습니다. 산사태 한 달 후 우리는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의 세례식을 열었습니다. 총 47명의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선포했으며 그 중에는 모한신과 제 오두막에 위협적인 글을 그렸던 3명의 남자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2년이 지난 오늘 마나의 우리 공동체는 200명 이상의 신자로 성장했습니다.
우리는 이웃 마을에 5개의 교회를 더 개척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것은 우리의 새로운 회심자 중 3명이 히말라야의 다른 지역으로 선교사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늦지 않으시지만 항상 이르지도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그분의 구원을 경험할 때 그것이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아무도 그것이 그분이 하신 일임을 의심할 수 없도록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도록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의 빛은 항상 우리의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게 빛납니다. 우리가 말 그대로 산 아래 묻혀 가장 어두운 시간에 있었을 때 그분의 빛이 나타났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빛이 나타날 때 그것을 알아볼 수 있도록 완전한 어둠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 이 간증을 듣고 계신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우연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님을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러분에게 특별히 하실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귀에 닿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당신만의 산을 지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울, 불안, 중독, 절망, 가난, 질병. 어쩌면 당신은 이미 수많은 문제들 아래 묻혀 탈출구가 없다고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 눈으로 하나님의 빛을 본 권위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바로 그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흙 무덤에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 당신의 빛을 보내신 바로 그 예수님께서 어떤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당신을 일으키기 위해 당신의 빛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할 것, 당신을 과거에 묶어두는 것이 있다면 더 이상 기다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의 대답이 예라면 저와 함께 이 기도를 따라 하십시오. 믿음과 진심을 담아 소리내어 말하십시오. 예수님, 저는 죄인이며 당신의 용서가 필요함을 인정합니다. 당신께서 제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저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습니다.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저를 완전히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제 과거의 삶을 버리고 당신께서 주시는 새로운 삶을 받아들입니다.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 삶에 행하실 기적에 감사합니다. 아멘. 만약 당신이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렸다면 당신은 방금 거듭났습니다. 당신이 갇혀있던 영적인 산에서 막 탈출했습니다. 하늘의 천사들이 당신의 결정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새로운 삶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당신의 삶에 일어난 변화를 댓글로 나누어 주십시오. 우리는 모든 댓글을 읽고 모든 요청을 위해 기도합니다. 당신의 산이 아무리 높고 당신의 골짜기가 아무리 깊고 당신의 상황이 아무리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의 빛은 어떤 어둠보다 더 강력합니다. 그러니 고개를 드십시오, 형제여. 고개를 드십시오, 자매여. 당신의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비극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승리로 끝납니다. 당신의 산은 당신의 무덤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간증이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시고 지키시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그 얼굴을 당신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항상 기억하십시오. 밤이 아무리 어두워도 폭풍이 아무리 거세게 몰아쳐도 당신의 하나님의 빛은 더 강합니다.